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6월의 첫째 주일입니다. 6월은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헌신하신 선열들에게 감사하며 보내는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으로 애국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느헤미야는 유대에서 페르시아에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거나 그 사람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수산궁에 근무하는 고위직 공무원이었습니다. 실력자였습니다. 어느 날 고국의 하나니아라는 사람과 한 두어 명이 와서 고국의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지금 고국에서는 너무나도 비참하고 처참한 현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곳에 남아있는 국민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고 예루살렘 성벽에는 성벽이 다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서 너무나도 보기 어려운 처참한 광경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소식을 전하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너무나도 슬퍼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잠도 자지 않고 음식도 먹지 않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열심히 기도했다. 이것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고국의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우리의 민족이 이렇게 처참하고 비참한 꼴을 당하다니 이것이 맞는가? 그리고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나라를 꼭 회복시켜 준다고 했는데 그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슬퍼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겠는데 적국에서 자기 고국의 걱정과 근심에 기도하고 음식까지 먹지 않고 있는 이 상황은 정말 위험한 상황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에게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이렇게 고생하고 어려움을 당하다니 정말 이 하나님은 살아계신 건가? 이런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나도 처참하고 어려운 환경이지만 그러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신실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 이것이 문제 해결의 첩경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드는 것입니다. 고민 고민하던 느헤미야는 드디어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고 간구하자 하고 기도를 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이것은 느헤미야가 한 것 같지만 느헤미야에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도록 한 것입니다. 어려운 결단을 한 이 느헤미야를 보는 하나님의 심정은 어떠셨을까요? 하나님께 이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 느헤미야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네가 현안된 모든 문제를 내 앞에 내려놓고 나를 믿고 기도하다니 내가 너의 기도를 꼭 응답해 주마. 그리고 너의 기도대로 너의 민족과 나라를 반드시 내가 회복시켜 주마. 이런 마음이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어떠한 어려운 문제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며 기도하고 간구하기만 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붙잡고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기도입니다. 나라 사랑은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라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촛불 켜고 광장에 나가는 것, 이것이 최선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소중한 일은 우리의 모든 어려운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 이것이 나라를 사랑하는 중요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문제보다도 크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사람보다도 큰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려운 문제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기만 하면 문제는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문제 앞에서 불평하고 실망과 좌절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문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 간구하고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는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인 6월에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주야로 기도하시고 금식하면서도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그 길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고국의 어려운 문제를 앞에 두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로 나갔던 느헤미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도움으로 느헤미야가 고국 유다의 총독이 되어서 부임했습니다. 가서 그렇게 걱정했던 성벽을 느헤미야가 잘 보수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에스라와 함께 동역해서 유대 나라의 영적 부흥을 위하여 충성과 최선을 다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고 모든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와 자기가 기도했던 것을 응답받게 하는 기도의 응답을 이루는 주인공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지금 상태는 어떻습니까? 코로나19로 인하여 온 나라가 많은 사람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어렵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힘듭니다. 청년들의 취업의 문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국론이 분열되어서 안보도 걱정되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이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애국애족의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신실하고 정말 능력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긍휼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 평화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제사장 나라로 세워서 열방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느끼고 흘러가는 모습을 보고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국 보훈의 달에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으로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